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홍준표 박근혜-최순실 경제공동체론 들어 곽상도 판결 비판, 판검사 샐러리맨, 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지금 여당이 침묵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매일신문에서 보면은 홍준표, 곽상도, 윤미향 판결에 요즘 판검사 정의의 수호자 아닌 샐러리맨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5년 일한 곽상도 아들 보고 퇴직금 50억 줬을까? 뭐 월급이 200에서 300 정도 선이었다 그러는데, 이 곽상도 아들 그때 사람들이 퇴직할 때 50억 그 회사가 화천대유가 다 줬는지 이거 조사하면 금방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곽상도 전 국힘위원, 윤미향 무소속위원회 1심 판결을 두고 검찰과 법원이 무능하다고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30대 초반 아들이 5년인가 일하고 50억 퇴직금을 받은 일, 그 아들 보고 그 엄청난 돈을 줬을까? 네, 그러면서 박근혜 때 적용했던 최순실과의 경제 공동체 이론은 적용할 수 없었나? 네, 이런 비판을 한 거죠. 초보적인 상식도 해소 못하는 수사 재판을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을까? 또 정신대 할머니들을 등친 후안무치한 사건이라고 그렇게 언론에서 떠들더니 언론의 오보냐 검사의 무능이냐, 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요즘 판검사는 정의의 수호자라기보다 샐러리맨이 돼버려서 참 딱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진짜 우리나라 지금 이 돌아가는 상황들 보게 되면은, 네, 이 홍준표, 곽상도, 윤미향 판결에 요즘 판검사들은 샐러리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곽상도 50억 무죄 대통령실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겠나? 뭐 이게 대통령실이 공개적으로 얘기한 거 아닙니다. 그냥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 이런 기사예요. 한경정치에 보면은 대통령실 내부회의에서도 국민 납득하겠느냐 우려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흘리는 식인데, 사실 지금 대통령실이 침묵하고 있을 때가 아니죠. 네, 또 국힘도 침묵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나마 지금 국힘에서 홍준표, 그리고 또 그 이언주, 이런 사람들이 지금 비판을 하고 있어요. 또 류여해 이런 사람들. 이거는 정의의 문제, 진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 맹렬하게 비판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필요한 거예요. 네, 판사에 대한 이 국민 소환제도 필요하고 판사 검사에 대한 국민 소환제. 그래서 이 나라는 이제는 손댈 수 없을 정도로 썩어버려 가지고 오직 국민의 집단 이성만이 작용해서 이 나라를 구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